자, 이것은 컴퓨터 전원 공급 장치인 파워 서플라이입니다. 많은 분들이 개조를 해서 다른 용도의 전원 장치로 사용을 많이 하고 있죠. 자, 이 전원 스위치는 power on 스위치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위치에 붙어 있던 두 선을 풀고 붙여주면 스위치 없이 플러그만 꽂으면 전원 입력이 되겠죠. 초록색과 마이너스를 스위치 두 군데에 연결해 놓으면 이제 스위치를 켜면 파워가 들어오도록 아무데나 한 곳에 초록색을 스위치에 연결하고 나머지 스위치 한 곳에는 마이너스를 붙여줍니다. 이제 전원을 켜면 power on이 되도록, 파워 서플라이 자체가 어, 마이너스로 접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디씨 잭은 이 자체만으로 마이너스는 벌써 결속이 된 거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모든 결선을 마쳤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글루건으로 쇼트나지 않게 절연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립이 다 되었습니다. 전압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압을 좀 올렸는데 조금씩 높게 나옵니다. 삼 점 육 볼트가 나오죠. 그리고 오 볼트도 오 점 삼구, 그리고 십이 볼트도 십이 점 팔공까지, 이것도 삼 볼트, 오 볼트, 십이 볼트입니다. 이거는 제가 십이 볼트만 별도로 빼놨고 나머지 단자는 아직 터치는 안 했습니다. 파워 두 개를 직렬로 연결을 했습니다. 자, 십이 볼트와 십이 볼트를 직렬 연결해서 이십사 점 팔칠 볼트가 나왔습니다. 십이 볼트와 오 볼트를 직렬로 해보겠습니다. 십칠 점 사육 볼트가 나왔죠. 자, 그 다음 십오 점 칠공. 자, 이렇게 직렬 연결로 파워 두 개를 연결하면 삼 점 삼 볼트와 십이 볼트가 더해지면 십오 점 칠일 볼트가 나오고 오 볼트와 십이 볼트가 연결되면 십칠 점 사칠 볼트가 나오죠. 마지막으로 십이 볼트, 십이 볼트가 직렬 연결돼서 이십사 점 팔팔 볼트가 나오게 됩니다. 직렬 연결 시 주의해야 될 것은 각 파워들은 내부에 있는 기판이 볼트 네 개로 외함에 마이너스가 접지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직렬 연결 시에 금속끼리 부딪히면 마이너스가 독립되지 못해서 직렬 연결이 안됩니다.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